네, 광야소리 동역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. 이천이십삼 년 유월 팔일 사우스코리아 시간으로 오전 열 시 삼 분이 지나고 있네요. 유월의 첫째 주 창조로부터 오늘은 다섯째 날 목요일 사우스코리아 시간으로 오전 열 시입니다. 저는 새벽 다섯 시 정도에 일어나서 잠깐 이 주변을 한 바퀴 시골을 한번 돌고 왔습니다. 아무래도 운무, 다시 말해서 안개와 구름이 내려있는 이 산천 굉장히 아름답고 어, 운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지금은 약간 햇빛이 나서 하루가 시작되고 있네요. 저도 이제 막 들어와서 잠깐 어, 브레이크 타임을 하고 있는데요. 오늘도 우리 예수님의 이름으로 광야 동역자들에게 문안하고 우리 예수님으로 힘입어서 더욱더 부활의 산 소망이 넘치는 삶이 되길 바랍니다. 아, 제가 있던 미국의 하와이의 그 빅아일랜드에서는 또 칼라카우 그 화산이 폭발했다는, 또 폭발할 징조가 보인다는 그런 뉴스가 보이네요. 아, 지구 자체가 이미 숯불처럼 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베드로 사도도 그날에 에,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고 체질이 뜨거운 불에 풀어지려니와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약속대로 그의 나라 의를 바라본다라고 했습니다. 뿐만 아니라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에서는 누가 그랬는지 모르지만 우크라이나의 한 댐이 붕괴해서 많은 사상자가 나고 있습니다. 정말 천재 인재 곳곳에 재앙과 전쟁 계속되고 있습니다. 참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 없는 현실입니다. 예, 사우스코리아도 정치가 정권이 바뀐 뒤로 많은 것들이 이제 바로잡아가는 과정에서 많은 진통이 있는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예, 너무도 오랜 여러 정권에서 사우스코리아가 매우 위태롭게 많은 부분이 무너졌지만은 우리가 헌법에 준한 정말 어, 공산주의 국가가 아닌 예, 확실한 그 국가의 정체성을 되찾기를 바랍니다. 그래서 노동계에서는 뭐 또 뭐가 어디를 탈퇴했다고 하고 그러지만 뭐 저 개인적으로는 어, 고등학교 <clears throat> 그 일 년 선배 정도가 노동계에 민노총에 있다가 어, 뭐 노동부 장관에 지금 있습니다만 별로 힘을 못 쓰는 것 같아요. 그렇게 함으로써 노동계를 다스리려고 했는가 모르는데 노동계에 침투한, 침투한 그 붉은 세력들 때문에 상당히 진통이 있는 것 같습니다. 공산주의나 악의 무리들은 항상 그 선한 사람들 가운데 들어와서 어, 너 죽고 나 살자는 그 충격적인 악의 행동을 많이 하기 때문에 이것을 분리하기는 쉽지 않겠습니다만 사우스코리아는 여전히 이러한 문제로 진통을 하고 있습니다만 결코 이런 자들과 타협해서는 되지 않겠습니다. 노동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나라의 정체성이 더 중요하고 곳곳에 암약하고 있는 이러한 붉은 세력들이 참 아, 한심하다는 생각이 들면서 사우스코리아의 이 정치 현실을 보면서 참 굉장히 이, 안타깝다, 무섭다라는 생각이 드네요. 그렇게 이천이십삼 년 유월의 첫째 주 창조의 다섯째 날 목요일 아침은 계속되고 있습니다. 여러분 아침 식사를 하셨습니까? 예, 우리 예수님의 나라는 세상에 속한 나라가 아니고 예수님의 왕국은 인간의 왕국이 아닙니다. 오늘날 세상에 돌아가는 모든 전 세계와 또 자기가 살아가는 국가에서 바라본 현실은 예수님을 바로 섬긴다면 굉장히 심각한 시대에 우리는 살고 있다는 것을 명심하고 예수님 안에서 항상 깨어있기를 바랍니다. 그렇게 이천이십삼 년 하루가 계속되고 있네요. 저도 잠깐 이 주변을 돌아왔습니다만 굉장히 뭐, 어, 사람들은 오늘도 비즈니스를 위해서 돈을 위해서 투자를 하고 곳곳에 사람들을 끌어들이기 위해서, 어, 카페를 하고 여러 가지 많은 일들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어, 경제가 중요하죠. 먹고 사는 문제지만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과연 우리는 영생을 예, 얻은 사람들로서 과연 예수님과 어떻게 지금 살아가고 있느냐가 가장 중요합니다. 오늘 아침에 제가 저는 음, 한번 이쪽에 쭉 한번 이렇게 차를 몰고 한 바퀴 휙 돌면서 어, 시골 모습과 사람들이 살아가는 모습을 바라봤을 때 예나 지금이나 크게 바뀐 것은 없는 것 같습니다. 세월만 많이 지난 것 같네요. 모쪼록 그런 와중에서 러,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전쟁은 더욱 점점점 미궁으로 들어가고 댐이 폭파, 파괴되고 하와이 섬이 불타고 화산이, 그리고 이웃나라 일본에서는 원자로 그 오염수를 방류한다는 문제로 굉장히 시끄럽습니다. 세슘이라는 방사능이 백 배나 더 어, 검출된 우럭이라는 생선이 후쿠시마 해역에서 발견했다고 하니까 이미 그들이 후쿠시마의 그 원전 오염 이후로 일본은 많이 지금 오염되, 오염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후쿠시마 원전수를 방류하기 전에 이미 많은 상, 일들이 일어나고는, 그러면서도 일본을 여행해야 하고 오가는 우리의 모습이 참 애처롭지만 우리는 상당히 폭풍전야의 시간에 살고 있습니다. 오늘도 우리 예수님 안에서 여러분 모두가 평안하시기를 바랍니다. 해피 마라나.